불 보여? 이게 롤에 대한 내 열정이야. 무시하지 마라. 야, 블리츠크랭크로 진짜 다, 진짜 내가 블츠가 뭔지 보여줘야겠다. 깡통 빙의해가지고. 일단 일 렙 싸움 가자 얘들아. 다 끌어줄게 그냥. 그게 뭐든. 뭐, 뭐 사람 끌기 힘들면은 뭐 얘네 뭐 자야 옷이라도 한번 끌어와 볼게. 뭐 잔나 옷이라던가. 야, 이거 떨어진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우리 팀 호응이 왜 이래. 잔나 옷 한번 끌어볼게요. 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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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야, 그거야. 넌 지, 진짜 멍청하다. 자야 옷 끌기 쓱. 케넨 옷 끌기. 응, 꺼져. 사람 아니니까 따, 따로 논란 되지 않죠. 폼 미친 게 아니라 그냥 미쳤다고요. <laughs> 근데 폼이 미치든 뭐 그냥 미친 놈이든 둘 중 하나라도 되는 게 낫잖아요. 둘 다 못하는 것보다는. 응, 안 맞아. 쓱. 와, 이걸 힐로 봐. 아, 땄다 땄다. 다행이다. 아, 잠깐만. 이건 진짜, 이건 싸가지가 없는 거지. 이거는 나를 무시하는 행동이야. 너도 일로 와. 와. 와, 잔나가 이 허리가 잘록해서 잘 안 끌리네. 그치.
학살 중입니다.
비아까지? Q 빠졌다. 그 호미들의 사이렌 노래 아시나요? 그게 제 블츠 W 키는 거 보고 만든 노래예요. 내 W만 키면은 그렇게 막 사이렌 울리면서 다 그랩해버려가지고 네, 결론은 그냥 미친놈처럼 못 끌고 있고요. 와, 진짜 대단하다. 아, 진짜 그 아일릿 마그네틱 빙의해가지고 싹 다 끄는 거 보여드릴게요. 와요 와요. 이거, 이거 끌었어. 진짜 끌었어 이번엔. 야, 궁이 두 개 깔렸는데 애니비아? 야, 버그다. 제발. 음, 그렇지. 음. 아, 사이리 쓴 거예요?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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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급하지 마세요. 부끄러우니까 진짜. 블츠 로밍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블츠는 또 로, 로밍이 사기예요. 이렇게 사이렌 울려주면서 일단 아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있는 그브부터 잡아. 그리고 케넨 플 빼줘. 그리고 그랩.
이렇게 바보 연기 한번 한 다음에, 그치? 나는 케인이 오는 걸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일부러 한번 못 끌어서 어 블츠 그랩 없네, 이 새끼 따야겠다 해서 케넨이 그 막 번개 지지면서 들어왔죠. 그때 케인이 벽 뚫고 들어온 그런 큰 그림. 내 결론은 그냥 뽀록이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뭘 멀뚱멀뚱 움직여. 죽어 임마. 그 다음 거
날뛰고 있습니다.
Q만 피하면? 어 뭐야,
당신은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? 아 그랩이 없어 여기. 아 그냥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, 내가 몸댐 내가 몸댐.
제압
와, 나 진짜 못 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이제 돌아다, 돌아다녀야겠다. 바, 한 라인에만 있기에는 내 재능이 아까워. 어? 감히 우리 시청자 누님을 죽여? 그 복수는 내가 한다 이 새끼야. 와, 근데 일부러 이렇게 못 끌려고 하는 것도 쉽지 않겠다. 또 다른 재능을 발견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판도 지면 진짜 저 롤 접을게요. 오늘도 키자마자 두 판 진 것 같은데. 어, 그렇게 할 줄 알았어. 들어가.
처치
아우 깜짝이야. 미안합니다. 어, 안 미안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아 뭐야, 아직도 따라오고 있었어? 질려버린다 진짜 너도. 아 비상. 화장실 가고 싶다. 어, 갑자기 급한 게 아니라 사실 좀 참고 있었어요. 뭘 페트병이야. 바로 앞이 화장실인데. 야, 죽여. 나 진짜 급해. 나 장난 그만 쳐야겠다. 방송 재미 다 보셨죠 님들? 그냥 끝낼게요.
파괴했습니다.
저 그랩 못하는 척 하기도 힘드네요. 어, 진짜 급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장실 가면 구독 한 번 더 누른다고요? 그냥 바지에 싸줄게. 그냥 까자고? 그럴까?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내가 롤 유튜버고 롤 하는 모습을 방송을 송출하고 있다면 적어도 게임 중에는 자리를 비우지 마라. 그게 제 인생의 신념이에요. 하... 신념 참 대단하다 진짜. 어떻게 사람 신념이 롤 할 때 화장실 가기 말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가, 화장실 가지 말기. 야 케넨 함, 함 하자. 형이랑 함 하자.
어, 궁 또 돌아. 음, 이게 나야. 그니까 저는 궁쿨이 오 초예요. 그렇기 때문에 캐넨 지금 놀랐죠? 블츠 궁 없으니까 그랩만 피하면 된다. 블츠 잡았다. 하지만 궁 또 돌죠? 그러게 번개 대 번개 싸움이었네. 거의 피카츄 돈가스급. 그만 까불어라 진짜. 에, 궁 믿고 까부는 자야가 제일 싫어요 저는. 야, 나 죽으면 진짜 아리 꼬리 다 뜯어버린다. 나이스. 나 궁 한 번이면 라클 끝이야. 미드 와 그냥. 우리도 미드 밀어. 우리가 빨라. 야, 쟤네 bottom. 야, 쟤네 전령 있는데. 야, 찐마가. 야, 우리 웨이브 언제. 야, 야, 일단 이거로 해. 유충 나오니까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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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그거 해. 그 뭐야. 에이, 그거 일로 와. 미쳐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다. 오, 뭐야? 어?
파괴되었습니다.
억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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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패배.
말자 보여줘. 말자가 백도에 우리가 집 막을게. 살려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떡하지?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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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이제 좀 집중해서 총 쏴볼게요. 그냥 나는 카타랑 맞딜을 해. 상남자여가지고. 면상궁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맞췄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코리아 케이맨 조금만 기다려. 내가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패배.
그 혹시 저희 사촌동생이랑 진짜 일 대일 해보실래요는 혼자 해 임마. 내가 너희 사촌동생이 누군지 알고 너희 사촌동생이랑 일 대일을 해야 돼. 아... 저 이거 해명 좀 할게요. 공익이 아니라 군필 맞습니다. 저희 군대 때 찍은 사진 있어요. 군필 맞고요. 일단 룰루는 온전한 스킨인데 그냥 너는 재조합 해줄게. 너는 갖고 싶지조차도 않아. 베인 들어가고 가렌 들어가고 타릭? 제발 정글 챔프 리신?